안녕하세요. 디월트 파괴왕입니다. 오늘은 dcs7485 집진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집진기는 일단 DCV586이라는 거고요. 지금 585는 여기까지 585가 있고요. 586은 여기 하나 더 있어요. 위에는 크래프트맨이라고 해가지고 먼지통으로 쓰려고 샀고요. 보시면 지금 디월트 제품에 요즘에는 이제 고무 바킹이 나오는데 예전에는 고무 바킹이 없어서 제가 이 크래프트맨을 먼지통으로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고무 바킹이 있어서 먼지통으로 사용하는 거고요. 지금 이제 터프 시스템에서 이제 새로 나온 거는 그 고무 바킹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리고 보시면 디월트 두 갈래짜리고요. 지금 보시면 밑에는 이렇게 꼽혔고요. 위에는 이렇게 꼽혔고, 지금 손에 보시면 스위치는 있고요. 작동을 한번 해볼게요. 눌러볼게요. 지금 잘 작동하고 있고요. 한번 꺼볼게요. 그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먼지통을 한번 살펴볼게요. 일단 집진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
와우.
그 다음에 먼지통 한번 보겠습니다. 3대 7 정도의 먼지가 담아지는 것 같습니다.
이상 디월트 파괴왕이었습니다. 이 버튼을 풀러서 적당히 풀고 좌우로 하면서 뽑으면 뽑힙니다. 꼽을 때는 그냥 뽑으시면 되고요. 뺄 때는 좌우로 흔들고 뽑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뽑아 볼게요. 뽑고 돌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잠가 주시면 됩니다.